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우리 마야다육에서 배송 온 박스를 언박싱 해볼 건데요. 실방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몇 개 구매를 안 했는데 그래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이 이름표 두 개하고 깔망이 왔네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간편하게 간단하게 왔어요. 되게 마치 세트를 선물 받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 자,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되게 예쁜 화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이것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민공방분 보석 화분이에요. 아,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보라색. <laughs> 제가 너무 늦게 방송에 참여해가지고 나중에 하나 겨우 건진 그런 제품이에요. 보석 너무 예쁘다. 하나 더 볼게요. 이렇게 포장이 정말 어떤 되게 좋은 그릇을 샀을 때 <laughs> 됐던 그런 포장 같네요. 네. 아, 예쁘다. 이건 핑크예요. 핑크하고 보라하고 같이 이름이 있어서 제가 얼른 떼버릴게요. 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게 세트 세트 느낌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너무 예쁘죠? 보라 느낌, 핑크 느낌. 보석이 색깔별로 박혀 있어요. 그래서 마치 요즘에 민공방분 화분을 수집하듯이 모으고 있어요. 당장 심지는 않더라도 갖고 있으면 소장품이 될 것 같고. 자, 이 다육이는 로즈 다이애나라는 다육이에요. 얼른 찾아보니까 굉장히 빨갛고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당장 찜을 했답니다. 이제 가격은 2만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요. 이제 가을에 빨갛게 단풍이 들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까 민공방분이랑 같이 합식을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우선 한번 열어볼게요. 자, 정말 미라는 너무 힘들어요, 떼기. 자, 점점 요령이 생기는데 그래도 다 너무 힘듭니다. <laughs> 자, 열심히 한번 벗겨볼게요. 푸는 사람도 힘들긴 한데 사실은 포장하시는 분들이 더 힘들겠죠. 안전하게 배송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보내신 거 다 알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름표 또 뜯어버리고. 네. 마치 성형수술하고 나서 붕대를 푸는 그런 기분인 것 같아요. 저는 성형을 하질 않았지만 우리 미녀는 괴로워 같은 데 보면은 영화에서 이렇게 붕대 푸는 장면이 있잖아요. 자, 되게 예쁘네요. 단단하니 너무 예쁘요. 이게 몇 두지? 한 12 정도 되나요? 정말 예쁘네요. 자, 요렇게 한번 합식을 해볼까 합니다. 너무 예쁘죠? 아, 만족스럽습니다. 아, 오늘 쇼핑도 정말 너무 만족스러워요. 여러분 간단하지만 잘 보셨죠? 예, 또 만나요.